친구놈들이 장가갈 수 있는 방법을 말하는 게 일단 잡아들여라. 혼전 임신을 <laughs> 시켜야 장가갈 수 있다. 이걸 실천 못해서 아직까지 독수공방을 하고 있습니다. 나도 장가 좀 가봅시다. 김호구의 인생살이, 그리고 김호구가 장가가는 법. 흑흑 장가가고 싶습니다. 장가를 못 가서 외롭습니다. 근데 이 글을 보면 이분이 왜 장가를 못 가는지 알 수가 있어요. 장가를 못 갔기 때문에 외로운 게 아니라 내가 외롭기 때문에 장가를 못 간 거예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재미와 감동을 선사 하이 스탠다드 고품격 교육 채널 철피디 종합편성. 한국 사람이면 구독과 좋아요. 나도 먹고 좀 삽시다. 최근 댓글들 보니까 이제 나도 장가 좀 가봅시다. 3번 원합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립니다. 나도 먹고 좀 삽시다. 김호구의 인생살이, 호구가 장가가는 법, 뭐 독수공방하고 있다, 뭐 투자, 결혼에 대해서 좀 얘기가 듣고 싶다, 이런 분들이 많아서요. 경계선 지능을 가졌지만 공조냉동기능사, 산업기사, 전기기능사, 뭐 전기산업기사, 뭐 블라 블라 자격증을 많이 취득을 하셨네요. 기사대리 과장 거치고 지금 맘 편하게 3교대 당직 서면서 아주 가끔 전기공사 알바 뛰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페이는 쏠쏠하게 받고 있고 과장 소장 안 부럽다. 봉급은 문제가 안 되지만은 장가를 못 가서 외롭습니다. 라고 이제 적어주셨는데, 요 글의 뉘앙스만 보면 이분의 어떤 캐릭터를 좀 알 수가 있죠. 장가를 못 갔기 때문에 외로운 게 아니라 내가 외롭기 때문에 장가를 못 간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보편적으로 이런 생각들을 많이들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내가 외롭기 때문에 누군가를 만나서 그 외로움을 해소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성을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더 외로워집니다. 군중 속의 고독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사람들과 같이 있어도 나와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지 않다면 그건 더 외롭고 더 비참한 거거든요. 그래서 본질적으로 내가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좀 성숙한 인간 개체로서 성장을 해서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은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게 결혼의 기본 조건입니다. 남자든 여자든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은 남자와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은 여자가 서로 만나서 더 창조적인 삶을 꾸며나가는 게 그게 결혼이죠. 이분의 글의 좀 뉘앙스를 보니까 사디스트적인 성향보다는 매저키스트적인 성향이 좀 강하다. 이런 분은 조금 강한 상대를 만나야 됩니다. 보편적으로 여성분들은 어떤 지배 당하고자 하는 욕망이 좀 더 큰 성향들의 사람들이 더 많아요. 열에 8 정도가 그렇습니다. 나를 좀 리드해 줄 수 있는 남자가 필요하다. 나는 나를 리드해주는 남자가 좋다. 남녀가 서로 반대되는 성향이 만났을 때 음양의 조화가 잘 이루어집니다. 남녀가 같은 성향이다. 둘 다 지배하고자 하는 성향이 더 강하다. 둘 다 사디스트다. 계속 싸웁니다. 그런데 둘 다 매저키스트다. 둘 다 상대방이 나를 좀 리드해 주길 바란다. 죽도 밥도 안 됩니다. 결국은 내가 누군지, 나는 어떤 성향인지 그런 것들을 먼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 그랬잖아. 자, 그러면 결혼을 하기 전에 내가 외롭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건 자존감에 관한 문제예요. 물론 때에 따라서는 고독감을 느낄 수는 있습니다. 고독감. 근데 이 고독감은 외로움과는 조금 다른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자아 존중감, 이 자존감이라고 하는 건 도대체 뭐냐? 오늘은 이 자존감에 대해서 좀 집중을 해볼 건데요.
이 self-esteem이라고 하죠. 자신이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소중한 존재고 어떤 성과를 이루어낼 만한 유능한 사람이라고 믿는 마음이다 라고 돼 있죠. 자신감하고는 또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자아 존중감이 있는 사람은 정체성을 제대로 확립할 수 있고 정체성이 제대로 확립된 사람은 자아 존중감을 가질 수가 있다. 이 자아 존중감이라고 하면 객관적이고 중립적인 단어라기보다 주관적 느낌이다. 맞습니다. 자신을 객관화하는 것이 자아존중감을 갖는 첫 단추이다. 간단히 이 자존감으로도 부르고 이 용어는 미국의 의사이자 철학자인 윌리엄 제임스가 처음 사용하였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경우를 이 자존감이 높은 경우라고 일컫는가? 가치관이나 원칙에 대하여 굳은 신념을 가지고 있고 그 반대되는 것이 나타나도 지키려는 준비가 되어 있으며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뜻이죠. 어떤 경험에 따라 그것을 수정할 만큼 안정감을 느끼고 있다. 자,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여기에 얼만큼 해당되는 상황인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하는 것에 따라 행동할 줄 알며 자신의 판단을 신뢰하고 자신의 선택을 타인이 좋아하지 않아도 자신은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다. 과거에 일어난 일에 과도하게 괴로워하거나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 지나치게도 걱정하느라 시간 낭비하지 않는다. 이들은 과거에서 배우고 미래를 계획하지만 현재를 살고 있다. 자신의 문제 해결 능력을 완전히 신뢰하면서도 실패와 고난 이후에도 결코 주저하지 않는다. 필요하면 타인에게 도움을 요청한다. 타인과 동등하다고 생각하며 타인보다 우월하거나 열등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반면 특정 재능이나 개인적 명성, 재정 수준에서 각자 차이가 있다는 것도 수용을 한다. 포용력이 있다라는 뜻이네요. 타인들 혹은 우정을 나누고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자신이 어떻게 관심을 일으키고 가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지를 잘 알고 있고 타인의 조종에 대해서 저항하고 적절하고 이로울 때만 타인과 협력한다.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각자 서로 다른 내면의 느낌이나 충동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수용하며 자신이 선택할 때만 이러한 충동을 타인에게 드러낸다. 그리고 다양한 활동을 즐길 줄 안다. 고난이 닥쳤을 때 해결책을 찾으려 노력하거나 자신의 불만을 언어로 표현할 줄 알지만 자신이나 타인을 과소평가하지 않는다. 이 매슬로의 욕구 피라미드를 좀 보면 이 자존감에 관한 영역은 굉장히 상위에 있는 영역입니다. 제일 밑에 기본적인 어떤 동물적 욕구가 있죠. 그리고 안전의 욕구, 그리고 사랑의 욕구, 그리고 자존감의 욕구, 그리고 마지막이 자아실현인데 그만큼 이 자존감이라는 영역 자체가 형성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영역이라는 뜻이에요. 아주 1차원적으로 뭐 먹고 자고 싸고 이런 영역이 아니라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완성된 형태로서의 좀 성숙한 개체로서 성장해서 결혼이라는 행위를 만들어내기가 정말 쉽지 않은 거예요. 앞으로도 결혼에 대해서 좀 영상으로 다뤄드릴 예정인데요. 과거에 제가 결혼의 조건이라고 하는 영상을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사실 굉장히 잘 만들어진 웰메이드 영상인데요. 땅속에 묻히는 게 아까워서 다시 한번 꺼내놓습니다. 결혼의 조건입니다.
뭐 보편적으로 20, 30, 40 때가 되면은 이제 뭐 이런 고민들을 많이들 하시죠. 그래서 제가 6가지 정도를 좀 추렸어요. 결혼관에 대해서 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어떤 것들이냐. 이건 남자, 여자 공통입니다. 결혼은 남과 여가 하는 거니까 보편적으로. 첫 번째가 부모로부터의 경제적, 육체적 독립. 제가 이렇게 적어놨는데 사실 이게 좀 중요합니다. 올바른 경제관념이죠. 20세 이후, 20세까지는 부모가 아이를 부양해야 될 책임과 의무가 있죠. 하지만 이 생물학적 나이, biological age가 20세가 이상이 되면 부모는 아이를 정서적으로 분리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육체적으로도 분리시켜야 됩니다. 그게 부모의 사랑이 그런 거예요. 최근 현대에 있어서는 부모의 과잉 보호가 좀 심합니다. 특히 대한민국이 좀 그래요. 근데 저는 그게 올바른 부모의 사랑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부모는 자녀가 내 밑으로 떨어져 나가서 독립된 개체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최근 들어서 보면 부모들이 너무 과잉 보호를 하고 있어요. 육체적으로 경제적으로 독립이 안 된 상태에서 내가 누군가를 책임을 진다라고 하는 거는 좀 말이 어폐가 저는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자녀도 그런 생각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20살까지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후로 부모님한테 받은 돈은 다 빚이에요. 그런 사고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경제관념이. 그래서 그 돈을 다 갚아내야 되는 거예요. 부모한테. 그 어떤 관점에서 봤을 때는 부모가 채권자죠. 나는 채무자예요. 저도 부모님한테 많은 빚을 졌어요. 근데 자녀는 부모한테 빌린 빚을 갚아나가는 과정으로서 좀 성장을 하는 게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정서적으로 독립하는 거예요. 육체적으로 독립했다고 해서 또 정서적으로 독립이 안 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부모와 자식 간도 어떤 관점에서 봤을 때는 타인이다라는 관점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사실 이게 좀 어렵거든요. 어려운 내용이에요. 결혼한 이후에도 뭐 마마보이라고 그러나요? 마마걸? 부모님한테 과잉 의존하는 경향들. 그러니까 어떤 행위든 마찬가지죠. 스스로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뜻이죠. 묻지 말고, 부모한테 묻지 말고, 친구한테 묻지 말고, 지인한테 묻지 말고, 모두 스스로 어른답게 행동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뜻이죠. 남자, 여자 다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것들, 이 자기애와 자존감이에요. 자기애와 자존감. 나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나 스스로를 비하하고 자신감이 없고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죠. 내가 내 스스로를 사랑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타인을 사랑할 수가 있죠? 말이 안 되는 거죠. 나 스스로를 사랑하는 방법을 모르는데 어떻게 타인을 사랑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애정과 신뢰입니다. 남자, 여자 둘 다 마찬가지예요. 상대방에 대한 애정과 신뢰가 있어야 돼요. 물론 사랑은 기본이죠. 사랑은 당연한 거예요. 일시적 만남과 헤어짐이 아니기 때문에 아주 오랜 시간 함께 시간을 보내야 되고 삶을 함께 창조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신뢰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애정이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보편적으로 그런 생각들을 많이들 해요. 아, 내가 혼자 있으니까 외롭다. 누군가를 만나서 안 외로워지고 싶다. 그런데 그 관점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결혼하지 않은 여자, 결혼하지 않은 남자가 있을 때, 아, 저 사람 참 외로워 보인다. 누군가를 만났으면 참 좋겠다. 자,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누군가를 만나면 그 외로움이 해소될까요? 해소 안 됩니다. 더 불행해집니다. 무슨 말이냐? 혼자 살아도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남자, 그리고 혼자 살아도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여자가 만나서 더 행복한 삶을 창조하는 게 결혼입니다. 누군가를 만나서 내 외로움, 그 고독감을 채우겠다? 그런 경우는 10중 8구 더 불행해집니다. 그건 결혼이 아니죠. 이런 이기적인 생각으로 결혼을 하면 10중 8구는 다 망하는 거예요. 자, 다섯 번째가 남자든 여자든 똑같아요. 상대방이 이성이 아닌 동성이었다면 나와 가장 친한 친구가 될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성적인 매력, 남성적인 매력, 여성적인 매력에 이끌려서 사랑이 싹 트는 것이 아니라 동성 친구였다. 내가 여잔데 이 사람이 만약에 남자가 아니라 여자였다면 나와 가장 친한 친구가 될 수 있었을까? 라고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나이는 관계없습니다. 최근에 이제 사회 진출이 많이 늦어짐에 따라서 뭐 경제, 남자의 경우에는 뭐 27세, 뭐 28세 대학을 졸업하고 그 직장 생활을 그때 거의 시작을 하니까 군대를 갔다 오고, 여성의 경우는 조금 더 빠르죠. 물론 조선시대 때는 15세 때, 13세 때 이제 경제 생활을 시작했기 때문에 결혼이 좀 빨랐고 사회적 조건들이, 주변 환경들이 많이 바뀌었단 말이죠. 그런데 나이가 많고 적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사실은. 뭐 나이가 많으면 출산이 어렵다? 출산하기 위해서 결혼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결혼은 애를 낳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죠. 아, 너무 늦게 결혼하면은 건강한 아이를 낳을 수 없는데 애 낳기 위해서 결혼하는 거예요? 주변에서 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야, 니 결혼할 때 됐는데 결혼 안 하나? 그 때를 누가 정했는데요? 결혼의 때는 없습니다. 남들이 이때 하면은 나도 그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3번의 내용하고 좀 비슷한 내용인데 자존감이죠. 남들이 하면 나도 그때 해야 돼? 남들이 이게 좋다고 하면은 내가 그걸 똑같이 따라 해야 돼요? 조금 반대로 얘기를 해보면 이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사회적 유행과 관습에 좀 편승하지 않는 경향이 있거든요. 물론 이게 뭐 사회적 밈이라든지 뭐 유행이라든지 관습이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 관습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 특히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그런 유행, 관습, 밈 같은 것들에 흔들리고, 아, 저 사람들이 이렇게 해야 되니까 나도 해야 되는갑다. 내가 없으니까 남들의 의견에 자꾸 따라가는 거예요. 결혼의 때는 없어요. 누가 정했는데 그런 걸. 50이 돼서 해도 되고 60이 넘어서 해도 됩니다. 그래서 사실 최근 2030, 40도 마찬가지예요. 많이 웃자라 있어.
생물학적 나이로는 어른이죠. 그러니까 원숭이일 뿐이에요. 원숭이. 정서적으로 성장이 안 된 사람들이 결혼을 하게 되면 정서적으로 성장 안 된 2세가 태어납니다. 여러분, 이 사람 누군지 아세요? 프리드리히 니체라는 현대 철학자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현대 철학자거든요. 이 사람이 결혼에 대해서 한 말이 있어요. 제가 이제 어저께 이 사람이 지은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라는 또 책을 좀 읽으면서 좀 소개해드리려고 좀 발췌를 해놨는데, 그대는 젊고 아이를 원한다. 결혼을 원한다. 하지만 나는 그대에게 묻는다. 그대는 아이를 원해도 될 만한 인간인가? 제가 좀 쓴소리를 하는 편인데, 그대는 승리에 승리를 거듭한 자, 자기를 극복한 자, 관능의 지배자, 자신의 덕의 주인인가? 내가 그대에게 묻는다. 나는 그대의 승리와 그대의 자유가 스스로 아이를 갈망하길 바란다. 그대는 자신의 승리와 해방을 기리기 위해 살아있는 기념비를 세워야 한다. 그대는 보다 높은 몸을, 최초의 움직임을, 스스로의 힘으로 돌아가는 수레바퀴를 창조해야 한다. 창조하는 자를 창조해야 한다. 창조한 자들보다 더 나은 한 사람을 창조하려는 두 사람의 의지, 결합. 이것을 나는 결혼이라 부른다. 물론 제가 이 철학자를 좋아하긴 하지만 이 사람이 진리 같은 말을 했다라고 해서 내가 무조건적으로 따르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철학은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답을 주는 철학자예요.